야, 절대값 안에 절대값이 하나밖에 없고 절대값 안에만 x가 있으면 이렇게 풀면 돼. 야, 쟤 절대값 몇 개야? 절대값이 두 개인데 x가 두 군데 따로 들어있지. 쟤는 무조건 범위 나눠야 돼. 니네 앞에서 절대값이 있는 방정식 풀었던 거 기억나 안 나? 범위 나눠서 했던 거 기억나 안 나?
기억나요?
이거 안 나지?
기억나요.
아니, 뻥치지 마. 안 나잖아. 야, 여기 영 되는 값 얼마야?
만, 삼,
또
삼,
딸미 범위 몇 개로 나눠야 돼? 하나? 두 개? 야, 이씨, 이게 두 개로 보이냐, 니 눈엔?
세 개.
아이, 돌태가, 이씨. 야, 일 번 범위 어떻게 돼? 어떠냐?
만가,
얘 아니야? 양수야, 음수야?
음수, 아니,
양수야, 음수야?
음수, 음수,
얘는. 내가 숫자 넣어보라 했잖아, 이씨.
음수,
야, 둘 다 음수야. 맞아, 아니요? 딸민 아니요?
맞아요.
일이고. 얘네? 야, 바뀌어, 안 바뀌어?
바뀌어요.
야, 이게 답이냐? 아주 죽여버린다. 내가 시키는 그대로 따라야 돼. 어디냐, 답?
네.
얘네? 맞아?
어,
아니야? 왜 아닌데?
X가 더 커야 돼요.
뭐라는 거야, 이거? 두 번째 범위가 얘 아니냐고.
아, 맞아요.
저 뭐라는 거야?
아니, 그, 첫 번째.
저 도라인가? 야, 씨, 여기 안 보여, 여기? 안 보이냐? 야, 딸님 맞아, 이게?
맞아.
지금 맞냐? 왜 아닌데?
저,
눈치를 보아하니까 아닌 것 같아?
아니, 저거, 저거, 부등호 방향이 안 바뀌었어요.
뭐? 어? 뭐가 바뀌어?
아니, 저거 위, X는 마이너스 사보다.
어? 두 번째 범위 하고 있다고. 두 번째 범위.
아니,
야, 이 멍충아.
아니, 그게,
아, 뭔 소리 하냐, 지금. 야, 맞아?
아니, 어, 아니, 아니.
맞다고?
그, 저기, 그 부호를 안 바꾸셨어요.
쟤 뭐라는 거야? 어?
일 번.
아, 이거. 아니, 이건 맞냐고.
아, 틀렸어요.
왜 아닌데? 얘는 얘네?
같, 같, 크, 같다.
뭐라는 거야, 씨.
크거나 같다.
야, 내가 등호 한 군데 넣으라 했냐, 안 했냐? 크다에 넣으라 했냐, 작다에 넣으라 했냐, 야, 이씨. 그럼 등호는 안 할 거야? 안 할 거냐고, 안 할 거냐고. 야, 숫자 때려 넣어가지고 범, 부호 확인해. 양수야, 음수야?
양수. 양수.
영 넣으면 될 거 아니야, 영. 양수야, 음수야?
음수.
야, 얘지. 없어지네. 말이 돼, 안 돼?
음,
어? 오보다 구가 큰데 말이 안 되냐?
말지.
아, 오가 크냐? 어. 뭐 어떻게 해줘? 같다고 해줘?
네.
야, 그럼 답이 뭐야, 얘?
오보다 구가 크다.
뭐래, 씨. 뭐라는 거야, 이 돌탱이들아. 아이고, 씨. 야, 답이 뭐야, 그러면? 니네 아까 첫 번째에서 얘랑 얘랑 겹치는 거 썼지? 야, 얘랑 얘랑 그럼 겹치는 건 누구냐?
마이너스 이.
얘겠지. 야, 얘는 다고 얘는 요만큼이면 얘냐, 얘냐, 답이. 뭐냐고. 정신 차리라고.
이해 못했어.
뭐요? 둘 다? 뭔 소리야?
마이너스.
야, 얘는 모든 실수고 얘는 요만큼이다. 겹치는 게 누구냐? 없다고? 야, 모든 실수는 이만큼이고 얘는 얘인데 그럼 겹치는 게 없냐?
마이너스 이, 삼.
아이, 돌생아. 이해 안 가?
가요.
이시은 쟤 또 어디 봐, 저거. 이해 가, 안 가?
가요.
너는 씨, 앞으로 내가 자습실에서 너 헛짓거리 하면 내가 죽여버릴 거야.
야, 세 번째. 범위.
음, 삼보다 크다.
뭐? 또, 또 이러, 또 이러고.
삼보다 작다.
작다?
네.
이 삼보다 작다야?
반대. 크다.
아유, 씨.
삼보다 크다.
얘야?
네.
네. 네.
넌, 아니, 아니, 아니.
맞냐? 뭔데?
같다.
아유, 씨, 진짜. 너 어디 봐? 야, 어디 봐? 어디 봐? 정신 좀 차려라, 좀. 아유, 씨. 야, 양수야, 음수야?
양수.
얘.
양,
야, 숫자 아무거나 넣어봐. 삼보다 큰 거 아무거나.
양,
한 백 좀 넣어버려, 그냥.
양수.
아이, 돌탱이들, 진짜. 둘 다 양수 아니야?
네.
빼기 일이고. 얘네?
미음.
얘지. 야, 첫 번째에선 답 이고, 두 번째에선 답 이고, 세 번째에서 답 이거지. 다 쓰면 답이야. 얘가 답이라고. 또 뭐, 뭘 아니야.
음.
뭘 아니야. 야, 니네 이거 주관식 문제 나왔는데 답 이렇게 쓰지. 맞아. 근데 객관식에 이거 답 없어. 야, 얘 잘 봐. 맞아, 아니요. 첫 번째 거. 두 번째 거. 마이보다 같거나 크고. 삼보다 작네. 세 번째 거. 삼보다 같거나 크고. <coughs> 오보다 작네. 답이 뭐냐, 그러면? 멍하다, 멍해. 씨. 얘 아니야, 답? 이거 다 연결되냐, 안 되냐?
돼요, 돼요.
딸민 이해 안 가?
돼요.
답이 얘 다라고, 이거 지금. 시은, 이해 가, 안 가?
네. 가,
니네 객관식 답에는 얘가 없어. 얘가 있지. 다 찾아놓고 이제 헤맨다고. 어, 왜 답 없지? 이러고 있다고. 아주 죽어. 야, 내가 봤거든? 내가 아까 확인을 했어. 니네 교과서에 이 문제 있어. 예제에 있어, 예제. 그 얘기.